안녕하세요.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팔월 십구일 화요일이고 현재 시간 저녁 아홉 시 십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장마감 좀 보라고 했는데 많이 안 보셨네요. 자, 또 지금 뭐예요? 지수가 또 조금 조정 보니까 또 어떻게 합니까? 또 이제 비관론자들이 막 드러나기 시작하죠. 또 두산에너빌리티 너무나 아름다운 조정 보고 있는데 또 난리를 치고 있죠. 그러면서 또 유튜브 보세요. 또 뭐 우리 증시 어디로 가나 뭐 그죠? 악재만 뭐 쏟아지는 증시. 저 여러분들은 저는 그죠? 제가 이 삼십 년 동안 이 주식시장을 보면서 이렇게 좀 도드라지는 그런 어떤 악재들은 절대 이제 수면 위에 올라오지 않습니다. 어떻느냐? 그냥 폭탄처럼 아무도 모르게 팡 이래 터지지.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 또 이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 또 해외 큰 손들이 이제 한국을 방문한다. 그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여러분 잘 아는 뭐 제이피 모간, 모건 스탠리 뭐 이런 그 글로벌 투자 은행들이 있잖아, 그죠? 그런 은행들이 이제 다음 달에 온대요. 어, 왜 오느냐? 어, 당연히, <laughs> 당연히 오는 거 아닙니까? 여기 투자를 했으니까, 그죠? 뭐, 의례적으로 와가지고 너가 뭐 잘하고 있나, 문제 없나, 뭐, 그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출장 오는 거. 이런 부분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우리, 우리나라의 금융당국의 이제 고위 관계자들을 만나고, 그리고 이제 우리 또 우리나라 큰 금융지주사들 있잖아, 그죠? 이제 그런 사람들하고 이제 뭐 하겠죠. 어, 점검을 하겠죠. 뭐 시장이 이제 어떻게 이제 돌아가고 있나. 이거 진짜 너가 뭐 오천 포인트 만든다고 하는데, 에, 그거 진짜 맞나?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 우리 좀 뭐 더 투자해도 되겠나? 뭐 아니면 지금 우리 뭐 투자해놓은 거 이거 좀 불안한데 이거 뭐 빼야 되겠나? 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나라의 그 케이비금융회장이라든지 신한금융회장이라든지 뭐 하나금융회장이라든지 뭐 우리금융회장 이런 분들이 지금 우리나라 사 대 금융회장 이분들이 그러면 예, 우리나라 지금 위험합니다. 망합니다. 예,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래 얘기할 것 같아요. 예, 당장 내일 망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얘기하겠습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 뭐 우리 뭐 이 이런 재무적인 이런 부분은 걱정 안 해도 된다. 그죠? 당연히 정부에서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어, 다 알아서 한다. 걱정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겠나요? 예? 그래서 이 이제 보통 이제 해마다 한 번씩 오는 좀 약간 이제 그런 어떤 방황, 방, 방안하고는 이번에 이제 이 대규모로 이 해외 투자자들이 방한한다라는 거는 뭐예요? 긍정도 될 수 있고 부정도 될 수가 있지. 그래요, 안 그래요? 왜 자꾸 이런 걸 갖다가 부정적으로 해석을 하느냐 이 말입니다. 저는 이, 이 이제 와가지고 정부한테 어떻게 하겠습니까? 압박을 하겠죠. 너가 오천 포인트 만든다 했잖아. 그래서 우리 투자했잖아. 왜 근데 자꾸 이게 뭐 상법 개정안 하고 뭐 지주사 이랬는데 뭐 노동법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왜 자꾸 이렇게 해? 시장을 이렇게 억눌려. 그리고 뭐 양도세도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했잖아. 했는데 왜 이렇게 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 요구 조건을 제시할 수가 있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자기 눈으로 거기서, 거기서 듣는 것보다는 직접 여기 와서 그죠? 그, 그런 금융 회장들을 만나고 자기 눈으로 보고, 그리고 그거 다르거든요. 여러분들 해외에서 사는 거하고요. 그리고 밖에서 해외를 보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지금 이 해외 투자자들이 이제 이 정부에다가 그죠? 뭐 여러 가지 요구를 하겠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다 풀어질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그들이 돈을 빼간다 하더라도 그 한꺼번에 그래 다 못 빼나갑니다. 지금 보면은 이 그 이 이 금융지주회사 외인들 지분이 상당히 높거든요. 제일 높은 금융지주 지주사가 어디냐면은 케이비금융이란 말이에요. 거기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칠십, 한 칠, 팔 퍼센트 된단 말이에요. 그 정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지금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신한금융이나 뭐 하나금융 이런 데도 거의 뭐 외인 지분이 거의 뭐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래 가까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좀 신경이 쓰이겠죠. 그렇잖아요. 돈을, 돈을 거하는데 뭐 신경이 안 쓰일 일은 없죠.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또 뭡니까? 개인 투자자들한테 불안한 심리를 자극해가지고 시장이 이렇게 또 조금 빠지니까 지금은 뭐다? 절호의 찬스란 말이에요. 절호의 찬스. 아시겠습니까? 예? 왜 이렇게 자꾸 지금 여러분들은 어, 그 반대편에서 주가만 빠지면은 당장 망할 듯이, 예? 그런데 또 그런 유튜브를 보고 또 아이엠에프 온다, 뭐 한다, 또 뭐 외국 투자자들이 우리나라를 못 믿어가지고 지금 대거 와가지고, 그걸 좋게 생각해보란 말이에요.
걔들이 와가지고 야 우리 이마이 투자해놨는데 너 그거 진짜 오천 포인트 맞나? 그럼 우리 좀 더 투자할까? 그런 생각을 왜 안 합니까? 왜 자꾸 부정적인 생각만 하느냐 이겁니다. 그 뭐 정부를 압박한다. 압박하는 게 아니고요. 걔들이 뭔데 정부하고 그 투자자하고 급이 누가 더 높아요? 우리 정부가 더 높잖아. 요구할 수 있죠. 이렇게 좀 증시를 부양할 수 있게끔 이런 정책을 좀 해서 이래 해주십시오라고 그들이 말할 수가 있는 거지. 그들이 감히 어떻게 정부를 압박할 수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다고 지금 보면 답답해요. 제가 보면. 그래서 지금 뭐다 시장이 이제 조정을 받잖아요. 지금 조정을 보고 있잖아요. 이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시장은 조정을 봐야 된다. 조정 없이 가는 종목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이렇게 어, 거래대금이 막 줄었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께서 내일부터 체크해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그 진짜 얘들이 그죠? 뭐 다음 달에 이제 다음 달에 오는 그 투자자들이, 금융 투자자들이 진짜로 그죠? 이 돈을 다 빼갈 의향인가 아닌가, 그거는 뭐 어디를 보면 됩니까? 외인들 좀 매도를 보면 될 거 아닙니까? 내일은 또 외인들이 벌 때같이 살 건데, 내가 볼 때. 저 지금은 매수 주체를 어떻게 보셔야 되느냐면은 개인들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일단 좀 조심하세요. 어차피 지수 뺀다고. 지금은 그래. 어떤 때는 개인들이 사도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지만 지금은 뭐예요? 추세가 무너졌잖아요. 추세, 추세가 이렇게 무너졌을 때 나오는 악재하고, 그 대표적인 게 뭡니까? 사실 이거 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악재입니까? 어, 내가 똑같은 말 맨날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전 정부에서 예, 그거 해가지고 뭐 뭡니까? 노예 계약이다 뭐다 뭐 그거 맨날 그 삼월 달에도 나온 얘기고 어제 또 나오고 오늘 또 나오고 그죠? 계속 그런 기사를 내면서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주가를 완전히 막 그죠? 엎어치기 하고 있잖아요. 오늘도 지금 오만 일곱 시 이십 분에 오만 천 여기에 사신 분들은 금방 주당 사, 오천 원 먹잖아. 돈 있는 사람은. 이런 거 활용하면 되지. 그럼 뭔 걱정입니까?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제 지금 어 주가가 밀리면서 이 얘가 지금 보세요. 지표가 여기 삼월 달에 요 나왔을 때 요 악재. 삼월 달에는 뭐예요? 이만 원대였잖아요. 이만 원대. 삼월 달에. 이럴 때는 악재가 나와도 크게, 이 보세요. 이렇게 크게 영향을 받았다가 다시 이렇게 하지만, 요럴 때는 어떠냐면은 좀 깊이 막 받는단 말이에요. 그건 악재가 아니지만 이제 악재를 지금 만들고 있잖아. 어제도 제가 그랬잖아. 오늘 지수 뺀다고 했잖아. 뺐잖아요. 이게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게 주도주기 때문에 얘가 이 지수보다도 먼저 움직인다고 지금 먼저 조정을 받았잖아요. 얘 지금 오늘 오만 오천 원인데 오만 천 원까지도 받아버렸잖아. 조정을 멋지게. 그러면서 지금 보세요. 지표를 보라고. 지금 요 주봉도 이십일선 딱 찍었고, 어, 밑꼬리 쫙 당기면서 어, 그림을 짝짝 그리고 있잖아요. 왜 이렇게 그림을 그릴까요? 급하잖아. 급해. 왜 급하냐? 지수를 땡겨 올려야 되니까 급하니까 빨리 조정을 반, 본단 말이에요. 이건 좋은 거예요. 조정을 쪼쪼쪼쪼 이래 보는 건 안 좋아. 근데 조정을 팍팍 봐. 괜찮은 거라니까. 왜 자꾸 여러분들은 쓸데없는 그런 생각을 하느냐고. 지, 지난번에도 자, 제가 그랬죠. 이제 기억납니까? 제가 이데일리 티비에서 주가 이렇게 처박을 때 뭐라고 했어요? 여기 사는 자리다. 지금은 파는 거 아니다. 절대 안 망한다. 나라 안 망한다. 그 이까지 왔어요. 안 망한다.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 지난주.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됐을 때 믿었어요? 또 안 믿잖아. 그 유튜브 다 찾아봐요. 다른 사람은 전부 다 망한다. 주가 뭐 얼마 깨진다. 뭐 천오백 간다. 이천 간다. 내가 안 간다. 안 간다. 몇 번 얘기했어요. 예? 미국 시장은 개판이 돼도 우리 시장은 간다. 그대로 얘기했잖아. 그럼 지금 우리 시장은 뭐냐? 아름다운 조정이라니까. 나는 내가 봤을 때 구월 달에 글마그것들이 이제 와가지고 돈을 더 투자하려고. 그렇잖아요. 이 나라에서 지금 아시아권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데가 어디냐? 이 한국밖에 더 있어요. 주식시장 조금만 딱 만들어주면 막 불 쏟듯이 전부 다, 다 달라붙는데. 그 지금 제가 어, 말씀드렸죠. 우리 여기에 투자하는 외국인들은 가치 투자를 하는 외국인들이 아니라니까. 가치 투자는 어디 합니까? 미국에 하면 되지. 엔비디아 사고 테슬라 사면 되지. 우리 시장에 온 외국인들은 이 가치 투자를 하는 그런 외국인이 아니고 정부 정책에 따라서 정부가 오천 포인트를 만들, 만들, 만들겠다. 지금 계속 그걸 얘기하고 있잖아요. 투자 유치도 막 했잖아요. 그러면 걔들이 와서 뭐예요? 확인을 하는 거야. 진짜 너가 이거 오천 포인트 만들 거야? 우리 지금 여기 좀 투자했는데 이거 더 투자해도 될까? 이거를 뭐하러 왔다는 겁니까? 보러 온 거예요. 보러. 진짜 맞나 안 맞나. 근데 이거를 어떻게 얘기하냐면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그게 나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자꾸 그렇게 꼬인 생각을 하느냐 이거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 그게 하루아침에 망할 것 같아요. 이 오천 년 역사가 어떻게 경제가 하루아침에 그래 폭삭 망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다 돌팔구를 찾으려고 하고, 그죠? 살아나려고 하고, 지도자가 그러면은 눈 뜨고 가만히 앉아갖고 망하는 꼴을 보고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지도자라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지도자라면 어떻게 하겠느냐 이거죠. 예? 내 혼자 잘 살라고 그냥 막 저 해외 도피하겠습니까? 아니면 끝까지 살아남으려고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죠? 트럼프를 만나갖고 어째 구실러든지 어떻게 하든지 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 왜 여러분들이 자꾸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느냐 이거죠. 시장 괜찮다는데 이제 지금 준비해야 되는데 돈 있는 사람은 살살 돌아가지고 이제 살살 이제 내가 사고 싶은 종목 천진데, 예? 조정 싹 볼 때 정말 절호의 찬스라니까.
이해되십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위에서 샀어. 비싸게 샀어. 어, 위에서. 위에 사, 샀으면 더 살 능력이 없어. 나는 뭐 다른 거 해야 돼. 꼭 가만히 있으면 되지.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갈 건데. 무엇을 그래 도삽을 지기느냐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이번에도 제 얘기를 들으면 진짜 큰 수익을 볼 것이고, 또 쓸데없는 그런 유튜브에서 맨날 부정적인 거 뭐 저마이 깨집니다. 삼천 깨집니다. 삼천 안 깨집니다. 네, 안 깨집니다. 절대 안 깹니다. 뭐 이래갖고 막 똑똑똑 이래 될 것 같아요. 이미 두산 에너빌리티가 조정을 세게 받았기 때문에 얘는 지금 지수보다도 더 세게 조정을 받고 지수가 여기서 어느 정도 머물러 갖고 터닝할 때 먼저 치고 나갈 수 있어요. 음. 아시겠습니까? 오늘도 상당히 많이 매집했다고. 또 그러면 보세요. 주가를 이만큼 해갖고 세 배를 올려놨어. 그러면 여기서 주, 조정을 최소한 오, 오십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조정을 받아야 그 다음 탄력을 받아서 더 당길 수가 있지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옛날에 지금 다 그거 됐지만 금양 한번 보실랍니까? 이차전지 난리를 칠 때. 예? 여러분들은 항상 역사가 반복된다는 거를 왜 모르시고, 지금 일마 이거 거래정지 됐네 이제. 아, 그리고 좀 여러분들 그 제가 이 지금 금양 이거 거래정지 조심하라고 제가 계속 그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것도 그래도 여러분 또 내 말 안 들었잖아. 또 내가 이거 조심해라. 지금 보면은 루닛 같은 경우도 좀 약간 그죠, 좀 안 좋아 보이던데, 루닛도 요것도 조금 여러분들 조금 좀 조심해야 되지 않겠나. 음, 일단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십시오. 그 금양 같은 경우도 보면은 그러니까 제 한마디 한마디를 놓치지 말고, 아시겠습니까? 예? 잘 보라고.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지 말고. 아시겠어요? 이 지금 금양이가 처음 내가 상한가 칠 때, 예? 첫 상한가, 이거 아닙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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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닙니까? 첫 상한가 칠 때. 이 첫 상한가 치고 내가 먹으라 했는데 두 상한가 두 번 치면서 오천 원에서, 예, 어, 얼마까지 만들었어요? 사만 원까지 만들었지요. 자, 어때? 반토막 냈죠. 이만 원 냈죠. 이만 원 해갖고 그 다음 어디까지 갔습니까? 구만 원까지 갔지요. 이만이 땡겨버렸죠. 예? 구만 원에서 또 어디 반토막 냈죠. 사만 원. 거의 십구만 원까지 갔지요. 예? 기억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무조건 이게 주가가 빠지면은 막 죽는 소리를 해샀는데 얘가 빠질 이유가 뭐가 있어요? 원전. 노예 계약은 뭐 그거 맨날 하는 얘긴데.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말고도 지금 이제 종목들이 이제 살살 지금 보면은 이제 어 구월 글마 그것들이 이제 구월 달에 오니까, 그죠? 거기에서 만약에 이제 이 정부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겠습니까? 아, 걱정하지 마라. 뭐 우리 어쨌든 뭐 증시를, 그죠? 뭐 부양하고 어떻게 하겠다. 그죠? 금융 우리나라 어 사 대 금융 회장들이 그러면은 뭐 뭐 우리나라 내일 당장 망합니다. 어, 빨리 뭐 돈 전부 다 철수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겠습니까? 더 투자해라. 믿을 수 있다. 이래 얘기하지. 그래요, 안 그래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왜 생, 이 똑같은 내용을 보고도, 예? 똑같은 내용을 가, 가지고도 해석하는 방법이 왜 이렇게 다르냐 이거죠. 그게, 그게 자꾸 꼬이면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꼬인 생각을 하면은. 나는 일마 이것들이 오는 이유가 뭐냐. 예, 이 외국인들은 정부의 정책을 보고 하거든요. 지금 현재 정부 정책은 뭐냐. 주식 오십 포인트, 오천 포인트 만들겠다. 그죠? 모든 제도 좀 변화시키겠다. 이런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양도세 부분, 요런 부분들 때문에 약간 좀 얘들이 압박을 하려고 오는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지금 오십억에서 지금 십억 단위로 이래 하려 하니까 그 좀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좀 투자를 더 할 테니까 뭐 양도세 부분을 좀 너가 좀 양보를 하라든지, 그럼 뭐 조율이 있을 수가 있지. 그러면 이제 다음 달에 와갖고 좀 이런 부분들이 조금, 그죠? 어느 자리를 좀 잡고 팔월 이십오일 날 또 저 누굽니까? 트럼프 만나고 좀 요래 좀 되고 요래 되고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연말에 그냥 불 쏟듯이 붙는 거지. 사천 포인트 내년 유월달 유월 삼일, 유월 삼일 지방선거까지는 내가 뭐라고 했어요? 걱정하지 말고 그냥 주식 그냥 보라고 했잖아요. 아시겠죠? 오늘 정말 너무나 중요한 정보를 내가 드렸는데 절대 쫄지 말고, 아시겠죠? 비싸게 사도 돼. 주식을 어떻게 맨날 싸게만 살 수 있어요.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이 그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항상 더 살 수 있는 여력을 둬야 돼. 근데 여러분들 한 방에 자꾸 지르, 그걸 조금만 고치면 돼요. 그것만 고치면은 항상 돈만 있잖아요. 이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도 있잖아요. 아무리 비싸게 사도요, 돈만 있으면요, 큰 수익 내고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돈을 가지고도 트레이딩을 잘못해갖고 멀쩡한 정말 틱틱 자르는 사람 되게 많아. 예. 이거는 잘라야 되고 이거는 가져가야 되고 이런 걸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내일은 매수 주체를 잘 봐야 돼. 내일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개인들이 아침부터 벌떼같이 들어온다. 일단 그러면 또 더 밀어. 아시겠죠? 근데 코스닥은 좀 약간 내일 좀 반등 주려고 시도할 거고, 지금 거래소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조정 보, 보려고 할 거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관망. 아시겠죠? 내가 비싸게 샀든 싸, 싸게 샀든 일단 관망.
이해됩니까? 그래서 자, 관망하고 그림을 어떻게 그려. 내일 뭐 기술적 반등이 뭐 저기서 바로 나와가지고, 그죠? 예를 들어서 어느 라인까지 여러분들께서 좀 정리를 할 수 있다면 일단 일부는 정리하면서 다시 밑에서 저점에서 잡는 이런 트레이딩 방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내일 봐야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또 조정 보고 있으니까 또 온 동네방네 또 여러분들 또 그죠? 심리를 또 위축시킨다고 당장 또 내일 나라가 망하, 망할 듯이 또 그래 이야기하는 그런 유튜브는 보지도 말고 썸네일에 부정적인 그런 내용은 절대 보지 말라고. 그거는 여러분들을 끌어들여 가지고 조회수를 높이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딱 제 말 듣고 평정심을, 내가 뭐라 했어요? 평정심을 잘 유지할 때 다음 타자에 다음 파스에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다고 했어. 지금 만약에 평정심이 흔들리고 막 어, 팔랑귀처럼 이 사람이 이야기하면 이, 이거 듣고 저 사람 그러면 큰일 나. 딱 중심을 잡으라고. 지금 여러분들이 내 방송을 들으면서 유료 방송을 듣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괜찮습니다. 가만히 계세요. 딱 이러면 그게 여러분들한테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이 되고, 그리고 그 종목들이 아무리 쳐박아도 나중에 내가 더 안 사도 저렇게 날아가는 거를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신뢰가 쌓여 있는 거야. 제 말을 딱 믿고 가만히 있으라고. 아시겠죠? 자, 오늘 그리고 제가 밴드에서 오늘 종목을 못 올려드렸는데 내일도 보면은 신규 종목 위주로 뭐 깜짝거릴 수도 있어요. 근데 내일 봐야 돼. 내가 오늘 왜 안 올려드렸냐면은 그렇게 썩 할 만한 종목들이 그하고 괜히 또 시장이 하락하는데 괜히 이 종목 저 종목 해갖고 여러분들도 실수할까봐 그 하지 않았는데, 내일은 또 제가 신규 종목 위주로 좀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밴드에 가셔서 가입해 두시고, 무료입니다. 무료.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 제 핵심 키포인트는 뭐냐? 걱정하지 말고 이제 서서히 또 때가 오고 있단 말이에요. 때가. 아시겠죠? 쫄지 말고 서서히 때가 오고 있다. 오늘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자, 오늘 편안하게 주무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